TVN 70억의 선택 방송출연 비하인드, 저희가 캠핑 전문가라고요. 지금 시작할게요. 70억의 선택 녹화한 날 일산으로 갔습니다.
완전 규모가 엄청나다. 공장단지 같아. 와, 들어가면 초록색 건물.
아니 이게 지금 이렇게 들어가나요?
야, 들어가서 살아나올 수 있을까요?
<laughs> 이거 오징어 게임 같아. 열려?
커다란 세트장을 지나서 2층 대기실로 갔습니다.
요리랑 과자가 준비되었습니다. 긴장된 모습에. <laughs>
아, 치워줘.
정말 오랜만에 재성이를 만난 거 있죠?
가방 엄청 aging 잘 돼 있네.
아. <laughs>
나 요즘 aging 된 걸 너무 좋아해가지고.
Aging이 뭐야?
늙은 거,
낡아 보이는 거.
아, 우리 그게, 야, 너 그 감성이야?
낡은 거. 예, 예, 저는 온통 낡은 것만 이제. 약간 복식 같은 거는.
어.
지금 저 나오고 있는 건가요? 네.
어.
구독자들도 2층 없습니까?
없습니다.
없어요? 친구들 안녕.
아우, 우리 황제성 씨는 저랑 한 15년?
반가워요.
17년?
엄청 오래됐죠.
엄청 어렸을 때 재성이 막 정말 막
김동현 형이 그때 우리 하는 프로그램의 게스트로.
나왔었어. 오늘 제가 캠핑 크리에이터로 나온다고 그랬을 때 이 안수지가 네가 알던 안수지라고 알아.
네. 아, 어이가 없어가지고.
<laughs> 내가 대기실 문을 딱 열고 들어갔더니 얘가 표정이 누나가 여기, 그래서 내가 캠핑 전문가야 이랬더니 완전히 얘가 멘붕이 오는 표정이.
저 뭐 하는 거냐 지금.
<laughs>
뭐 하는 거냐고 이 누나가. 아니, 왜냐면 나는 내가 알기로는 누나 노래를 너무 잘하니까 계속 본업을 좀 이어가고.
응.
아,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는 또 잘 어울리네.
어. 응.
그리고 보니까 그 안 좋은 방향이 아니라 좋은 방향 쪽으로 누나가 좀 그 당시에 왜냐면 난 데이터가 10년 훨씬 전이니까 되게 좋은 쪽으로 업그레이드가 좀 된 것 같아서.
더 변이 돼. 저분 만나서.
잘 맞네 그럼.
그래서 그때 내가 추구했던 바와 지금 추구하는 바는 아예 그냥 180도 달라졌던 것 같아.
아, 진짜요?
근데 네가 지금 누나 방향으로 오고 싶은 것 같아.
제가요?
너 약간 자연으로 가고 싶은 거 아니야?
아, 정답이에요.
그지?
나는 진짜 김포 이런 데 좋아요. 아무도 아무것도 없는 약간, 아니 아울렛 말고 그런 복잡한 데 말고 김포 약간 개활지 있어요.
아울렛? <laughs>
좀만 들어가다 보면 약간 그런데 좀 조용하고 한적한데 이렇게.
너무 일을 많이 했어. 근데 너무 네가 잘해.
아, 아니 나는
웃기는 거 잘하고 연기 잘하고 이거 너무 이거 좋고 되게 착하고.
나는 그냥 열심히 살았지. 열심히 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었고. 근데 이제는 내가 빚 없는 삶을 산 지가 은행 다, 어?
<laughs> 알아도 돼, 사람들? 사람들 알아도 돼? 편집해?
아, 다 여러분 다 대출 받잖아요.
아, 그치. 어.
은행에 돈을 안 갚아도 되는 삶을 산 지가 뭐 곧 또 생길 거지만 일단 이 기간을 좀 즐겨보자면은 1년이 채 안 됐기 때문에 약간 지금 좀 낯설지.
음, 음.
낯설지.
옛날에 진짜 누나 알 때 거의 15년 전에는 정말 비싼 옷만 입었었잖아. 근데 아무도 몰라줬잖아.
겉멋 들고 그때는 페어널이란 말이 생기기도 전이었고 누군가 그거를 이제 흠잡을 사람도 없었고 겉멋이었죠.
어, 어, <laughs> 어. 음, 음. 약간 그 당시에 좀 조세호 씨 느낌이 있었어.
아 근데 그때 세호랑 나랑은 좀 다르지.
어. 뭐가 달라?
세호는 그 상가집 옷 맨날 입고 다니면서 이거 그거 톰포드.
응. 어. 너는 근데 한 개만 좋아하진 않았지, 브랜드를.
나는 이제 열등감에 그런 걸 입은 거였고. 그때 박미선 누나가 이제 얘기했지.
음. 너한테?
그때 이제 나에게 연예인이라는 그런 직업의식을 좀 심어준.
음.
어머, 재성아, 너 일로 와봐라.
음.
네, 선배님. 넌 연예인이 그게 뭐니? 그지 새끼도 아니고. 야, 옷을 그렇게 <laughs> 입으면 어떻게 돼? 그때 막 진짜 목 이렇게 늘어지고 김치국물 막 이렇게 떡볶이 굴려가지고 김치국물 막 이러고 이런 거 막 입고 다녔는데 선배님이 옷을 어떻게 사야 되는지 이제 누나지 미선이 누나가 어떻게 옷을 사고 너도 연예인인데 재성아 관리 좀 해.
아, 진짜? 어.
말은 물론 이렇게 표현을 거칠게 했지만
음. 사랑이지, 애정이지.
그 톤과 그 매너는 정말 좋은 거였지. 그래서 그것 때문에 <laughs>
그때부터 이제 비싼 옷을 200 벌면 180돈 <laughs> 너 옷 사는데 썼는데.
그거 뭐라 그러지? 자동차는 카푸어라는 얘기가 있잖아. 그때는 뭐 오푸어였나?
음.
뭐였지? 무슨 푸어?
거의 패션 푸어였던 것 같아.
그냥 푸어였어요. 그때는.
매주 만날 때마다 옷 자랑을 엄청 했지.
푸어였어. 근데 나중에는 진짜 그런 게 다 의미가 없다는 걸 알았지.
응. 지금 뭐가 의미가 있습니까?
지금은 myself, 나 자신.
아.
근데 나 자신을 찾기 위해서는 그 요즘 MZ들이 뭔가를 배우러 자꾸 여행을 가잖아.
음, 음.
나 그거 잘못됐다고 생각해. 조금만 이따 들어와 주시. 네, 들어오세요.
<laughs> 네.
네, 들어오세요. 아, 잠깐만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떻게 이렇게 아시는 사이였어요?
아, 나 누나랑 꽤 오래된 사이였는데 난 이 안수지가 이 안수지인지 몰랐어.
아, 네.
아, 옛날에 방송 같이.
방송 옛날에 한 15년 전에.
완전히
<laughs> 15년 전.
인지도 아예 없는 신인 때 그때 누나랑 같이 있었지.
야, 에베레스트 산이 됐지, 네가.
와, 나 깜짝 놀랐네 진짜.
그 안수지가 그 안수지였어.
내가 되게 좋아가지고.
맞아.
드디어 녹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 첫 방송 출연인 우리 쭌 괜찮을까요?
결혼식 이후에 처음으로 헤어 메이크업 받고
몇 년째예요?
저희 2017년에 했어요. 화이팅! 화이팅!
아, 내가 못하면 네가 무조건 받아야 돼.
어때? <laughs>
내가 어버버하면 무조건 받아야 돼.
알았습니다. 네. 이제 들어갑니다. 네네. 네. 화이팅!
TVN 70억의 선택 녹화 정말 재밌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